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1월 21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유달리 표정이 밝은 김만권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댓글창에는 김만권 박사님도 같이 울컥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laughs> 예.
본문 이야기하면서 차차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뉴스 들어가 볼까요?
네, 한덕수 징역 23년형의 법정 구속.
네, 특검의 구형이 15년이었는데 이것보다 높은 형량입니다.
네, 한덕수 전 총리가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1심 재판에서 이 징역 23년의 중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이 특검 구형보다 무거운 중형이 선고된 건데 재판 현장에서는 헉 하는 이 소리가 이런 반응들이 있었다라고도 하고요. 우선 이 이진관 부장 판사의 이른바 사이다 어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12.3 계엄에 대해서 내란이자 이 친위 쿠데타라고 명확히 규정을 했고요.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것은 위로부터의 내란이므로 위법성의 정도가 아래로부터의 내란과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또 계엄군에 맞서 국회를 지켜낸 국민의 용기에 의해서 내란이 종료됐다. 이렇게 언급을 하는 대목에서는 이진관 판사가 살짝 목이 메이는 듯한 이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한덕수 전 총리는 재판 내내 이 윤석열 씨 계엄을 만류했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해왔는데 이 재판부가 이 논리를 다 배척을 했습니다. 한 전 총리를 향해서 이 12.3 내란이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의무와 책임을 끝내 외면하고 가담하기로 선택을 했다. 대한민국이 자칫하면 국민 기본권이 유린당했던 어두운 과거로 회귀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질타를 했습니다. 한편 이 선고 장면이 생중계되다가 이 선고가 있은 이후에 비공개로 바뀌었는데요. 재판부는 증거인멸을 이유로 이 한 전 총리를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네, 오늘 선고 결과 저희가 아까 뉴스 인트로에서도 잠깐 다루긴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야기할 만큼 의미 있는 판결이니까 좀 어떻게 보셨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뭐 오늘 저희가 이제 명확하게 해야 될 건 이거는 기본적으로 12.3 계엄은 내란이다라는 걸 법정에서 가장 명확하게 한 첫 번째 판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건 상당히 오늘 한덕수 재판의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한덕수 재판의 또 다른 의미 하나는 뭐냐면 다음 달에 있을 윤석열 재판의 아주 명확한 일종의 가이드라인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리 서로 재판부가 다르다고 할지라도 내란의 내용 자체를 또 다르게 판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사법부가 완전히 분열되는 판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한덕수가 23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명확한 거죠. 한덕수가 23년이라는 말은 윤석열한테 갈 형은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 이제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 이제 이 선택, 사실 원래 선택지도 그거밖에 없었는데 명확하게 그런 것들이 정해졌다라는 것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지귀연이 아무리 정신 나간 <laughs> 판사라고 할지라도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명확하게 그 가이드라인이 정해졌다라는 점에서 좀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미리 이제 또 김영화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것이 친위 쿠데타고 그리고 위로부터의 어떤 그 내란의 성격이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권력을 위임받은 자가 그 권력을 남용한 쿠데타거든요. 그러나 이거는 상당히 이제 아주, 아주 심각한 거죠. 그래서 권력을 위임받은 자가 그것을 장악해서 위임을 해준 자들로부터 권력을 뺏으려고 한 행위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더 심각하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거 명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덕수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지점이 있었는데요. 사실 헌법재판소에서 한덕수가 탄핵되지 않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이게 무죄인 것처럼 굴었어요. 예, 여러분 생각이 아마 나실 겁니다.
아.
한덕수. 그리고 한덕수도 얼마나 그때 의기양양하게 돌아와가지고 국회를 깔보고, 그리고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대통령이 되려고 나섰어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려고 나섰던 그 행위 안에도 뭐가 들어있냐면요. 자기가 독재를 시도한 데 가담했기 때문에 이 사실이 나중에 밝혀지게 되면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냐? 가장 높이 있을 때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로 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겁니다. 여러분 아마 다 그렇게 그 상황에서 왜 저렇게까지 해서 대통령을 하려고 그러지?
음.
라고 우리는 다 생각을 했겠지만 사실은 그런 이유들이 있었던 거였고요. 그리고 명확하게 오늘 재판부가 뭐 이야기해 준 게 뭐냐? 한덕수가 국회의원 정족수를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 정족수를 만들어 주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네. 음.
명확하게 노력해서, 그래서 선택적으로 사람을 골라서 연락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올 때 송미령 같은 경우에는 이유를 알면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이유도 알려주지 않은 아주 그런 교묘한 방식을 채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윤석열이 아주 자기 말만 하고 퇴장하도록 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실질적 국무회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그걸 포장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게 만들어 놓고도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명확하게 이제 이 이야기를 밝혀줬다라는 점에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번 판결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우리가 알고 싶었던, 우리가 정말 이 과정 속에서 합리적으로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이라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번에 23년이 나왔던 이유, 헌법재판소와 왜 판결이 달랐느냐라고 하면 결국은 그 당시에 CCTV 같은 증거들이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할 때는.
음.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한덕수의 말이 위증인지 아닌지를 판결할 만한 근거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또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또 잘 들어보면 여러분 이게 핵심이었는데요. 네가 법도 위반했고 헌법도 위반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탄핵을 하면 국가에 이익을 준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탄핵 안 한다는 거였어요. 핵심은. 그런데 그걸 마치 우리가 무죄처럼 들었던 거예요.
네.
그런데 이걸 갖다가 명확하게 이제 모든 증거가 나와서 보니까 네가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도 말도 위증이다라는 거잖아요.
음.
예. 거짓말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헌법재판소 같은 데 가서 이런 쿠데타 같은 것들이 일어나고 내란이 일어났으면 이제 그것들을 정리하는 단계에서는 명확하게 그 진실을 밝히고 역사적으로 뭔가 정리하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뭔가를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을 열어주는 게 고위공직자의 책임인데 그마저도 외면했다는 거예요. 한덕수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처벌할 필요가 있다. 여러분 사실 23년 이거 별게 아닌 게 아닙니다. 한덕수 100살 돼도 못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감옥에 있는 거죠.
예, 있는 거니까.
예.
예, 명확하게 정말 어떻게 보면 재판부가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이것들이 잘못된 것인지, 이 내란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생각할 때보다 훨씬 더 무거운 죄라는 걸 명확하게 해줬다라는 점에서 이번 판결은 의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점에서 내란범에 대해서는 사면이 불가한 법을 빨리 바꿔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도 좀 강조하고 싶고요.
예.
댓글창에도 많은 분들이 오늘 판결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 있다, 환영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내란을 내란이라고 말 못했던 판사들이 우리나라 판사가 맞았냐라는 이야기도 하고요. 정확한 해설 사이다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 정말 그동안 우리가 느꼈던 이 불안감과 생각들이 옳았다라는 걸 확인한 판결이어서 좀 위로받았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 좀 달아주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랜만에 구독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한덕수 1심 선고 분석을 다음 주 시사인에서도 깊이 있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음 주 시사인 이 기사 담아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아래 나가는 자막으로 구독 인증을 보내주시면요. 다음 호 시사인 저희가 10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있다. 오늘같이 좋은 날, 의미 있는 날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도 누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질문 하나 좀 더 드리고 싶은데요. 이 이진관 부장판사가 내란 종료는 국회를 지켰던 국민의 용기 덕분이다. 이런 이야기를 선고 이후에서 말하면서 양형할 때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요.
예.
울컥 하더라고요. 우리 댓글창에 김만권 박사님도 울컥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 그때 사실은 나오려고 샤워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샤워하면서 듣고 있었어요.
이미 목소리 떨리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laughs> 그때 막 저도 갑자기 목소리가 떨리는 거예요. 저도 막 그때 갑자기 그 목소리 듣고 샤워하다가 막 울었는데 <laughs>
아이고, 이렇게 말문이.
<clears throat> 예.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들이라는 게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민주주의라는 체제를 지향하고요. 우리 민주주의 체제는 아무리 어려운 것도 말로 해결하고 말로 싸우고, 예, 이렇게 하자는 거지, 우리 동료 시민들에게 칼을 내밀고 총을 내밀고 무력을 내밀고 기본권을 박탈하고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정말 이런 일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결하고 응징하는 첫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난 재판 같은 경우에 그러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첫 사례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재판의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의 분노가 얼마나 정당한지를 확인하는 공동체적인 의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그런 차원에서 김만권 박사님의 울컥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와중에 또 시사탐험가에 저희 또 그 이벤트, 저희 지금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참 여러모로 오늘 좀 의미 있는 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 뉴스 그래도 넘어가 볼까요?
네, 이재명 150분간 신년 기자회견.
네, 원래 90분 예정되어 있었는데 훌쩍 넘겼죠?
네, 오늘 이슈가 참 많았는데요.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지명부터 해서 부동산 대책, 당청관계, 검찰개혁, 다양한 질의응답이 150분 동안 이어졌습니다. 정말 많은 현안들이 나와서 몇 가지 중요한 말말말 중심으로 제가 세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이제 가장 큰 건 이혜훈 후보자 인선을 둘러싼 논란이 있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나 그래도 본인 해명을 들어봐야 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상 이 인사청문회는 봐야 된다라는 입장을 강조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서도 이 청와대 인사검증에 문제가 있다 이 비판에 대해서는 그분이 보좌진에게 갑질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오히려 이 국민의힘 측의 공격에 대해서는 마치 영화 대부에서 배신자를 처단하듯이 우리가 모르는 것을 공개해 가면서 공격을 하면 알기가 어렵다. 이게 정치인가 현실인가 생각이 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예, 오늘 이재명 대통령 기자회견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러 현안에 덮여서 이재명 대통령이 기조 발언, 이제 모두 발언에서 밝혔던 우리 국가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가에 관한 어떤 로드맵을 사실은 제시했거든요.
음.
근데 그 이야기가 묻혀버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그 부분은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그리고 뭐 이혜훈 뭐 관련해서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우리가 기회 뭐 들어볼 만한 기회는 주면 좋겠다. 뭐 문제 있어 보지만 청문 기회는 좀 주는 게 어떠냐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뭐 그러면서 아직 자기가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당연히 알겠습니다. 그런 걸 주는 것도 맞고 뭐 이렇게 그 청문회가 무산된 거에 대해서 뭐 개인적으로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실 그리고 뭔가 잘못이 있어도 누군가 변명할 기회는 줘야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들이 할 말은 없는데, 근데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청와대의 인사 검증 시스템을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겠다라는 것. 이거를 잘했다고는 사실 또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우리가 못한 거는 뭐 잘못된 건 우리가 이야기를 듣고 개선해 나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그런데 사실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반대쪽에서 5번 공천한 사람인데 라는 그런 생각은 명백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세세하게 뭔가 어떻게 검증하는 그 시스템을 세우고 우리가 앞으로도 우리가 청문회 이런 거 할 때요. 좀 뭔가 이 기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다 갖다 붙이면 사실은 공직자 들어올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어떤 부분에서 잘못되면 이 부분에서만큼은 공직자들이 들어오지 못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명확하게 하는 기준을 여야가 합의해서 정하고 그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청문회를 하고 그리고 언론도 그 가이드라인을 중심으로 그 사람을 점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네, 조금 전 연합뉴스티비 보도에 따르면은 이혜훈 청문회가 23일 이번 주 금요일인데 여야가 잠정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오늘 이제 나온 소식, 기자회견에서 나온 말말말 가운데서는 검찰개혁 관련한 입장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재 중수청, 공소청 법안 내용을 두고 여권 내에서도 큰 반발이 있는 상황인데요. 이 대통령은 특히 검사의 보완수사권 문제에 대해서는 보완수사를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면서도 예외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만 검찰이 하도 저지른 업보가 많아서 마녀가 된 것 아니냐, 2,000명이 넘는 검사가 있는데 그중에 나쁜 짓 한 검사가 몇 명이 되느냐라고 하면서 이 검찰개혁 관련한 논의 좀 충분히 논의를 해야 된다, 이 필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종교계를 향한 이 경고 목소리를 냈는데요. 최근 이 신천지 교인들이 국민의힘에 집단 입당했다, 이 의혹과 관련해서 이 정교유착 문제가 대두된 바가 있죠. 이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격한 워딩들이 나왔는데 이 대통령은 이 신천지 통일교의 사례 외에도 일부 개신교에서는 대놓고 조직적으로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좀 자연스럽게 수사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면서 이 정교유착은 나라가 망하는 길, 반드시 뿌리 뽑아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네, 오늘 뉴스가 많아서 바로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죠.
네, 장동혁 단식 출구 전략은?
네, 오늘로써 일주일째죠.
네, 통일교와 공천헌금 이 쌍특검을 요구하면서 단식에 돌입한 지 오늘로써 7일째인데요. 장 대표의 건강 문제가 계속 대두되면서 오늘 오후에는 국민의힘 의원총회를 열고 이 출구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아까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은 119 구급대원이 들것을 들고 로텐더홀, 이 농성장을 찾는 장면이 나왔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송을 거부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또 이 7일차 자필 사진을 공개하면서 나는 여기에 묻히고 민주당은 민심에 묻힐 것이다, 이런 글귀를 올리기도 했고요. 어제 이제 보도가 됐던 홍익표 청와대 정무수석 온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오늘 여당 지도를 만나기 위해서 국회를 오긴 했으나 장동혁 대표 농성장은 따로 찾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이제 내홍이 커졌던 국민의힘에서는 어쨌든 보수 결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게요. 오늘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귀국을 하자마자 이 장 대표의 단식 농성장을 찾았고요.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장 대표의 단식은 제가 본 단식 중에 가장 진정성 있는 단식이다 라는 메시지를 냈고 조금 전에 김문수 전 장관이 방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지금 논란이 되는 게 이 통일교 특검, 신천지 특검을 별도로 할 건지 같이 할 건지 이런 것을 두고 여당과 야당이 지금 이제 갈등을 겪고 있는 건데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요즘 또 활발한 회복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홍 전 시장이 신천지 신도들의 몰표로 윤석열이 대선 후보가 됐다라고 하면서 특히 이제 박근혜 전 대표 시절 한나라당이 새누리당으로 당명을 변경한 일을 언급하면서 이 새누리는 신천지를 순우리말로 바꾼 말이다. 당명 자체가 유사 종교 집단 같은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또 폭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장동혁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전 장동혁 대표의 단식 그 자체만이 아니라 단식 정치가 민주주의에 도움이 되나?
아.
저는 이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안정적인 민주정체를 가진 곳, 영국, 뭐 미국, 그다음에 미국 요즘은 아니지만 프랑스 뭐 이런 곳에서 정당의 대표가 자기 의견을 관철하기 위해서 밥 굶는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이건 단 한 번도 없으실 거예요.
예.
왜? 안정적인 민주체제에서 정치의 방법은 뭐냐면요. 협상하고 타협하고 설득하는 겁니다. 밥을 굶으면서 내 몸을 해치면서 내 몸을 무기 삼아서 내 몸이 니네 안 들어주면 내가 내 몸이 망가질 거야 라고 말하는 거는 일종의 협박이에요. 그건 정치적 행위가 아닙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래서 민주주의에서 단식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저는 좀 잘 모르겠고요. 박지원 의원이 2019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21세기 정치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단식이고 하나가 또 삭발이고 나머지 하나가 사퇴다.
네.
의원직 사퇴다. 이런 거는 이제 더 이상 도움이 안 되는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명확하게 하셨어요.
네네.
그런데 이건 사실은 맞는 말입니다. 왜? 이게 정치적 행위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국민의 대표를 뽑았고요. 지금 현재 국민의힘은 100석가량을 들고 있는 거대 야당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100석을 들고 있으면 협상의 테이블을 열 수 있어요. 지금 쌍특검 이야기하고 있지만 신천지 받으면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 지금 공천헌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김재중 의원하고 이철규 의원하고 나눈 이야기도 국민의힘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거 같이 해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 이게 뭐가 어려워요? 저쪽 게 잘못된 것만 하고 우리 거 잘못된 건 덮어서 하는 게 특검이에요. 그게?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걸 다 받을 수 있는데 그걸 명목으로 내세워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내세운 게 뭐냐면 민주주의 수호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장동혁 대표는 극우의 도움으로 대표가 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지금 옆에 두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되잖아요. 장예찬 같은 애들이 있는 거예요. 예? 애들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예. 장예찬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옆에. 예. 옆에 둔 사람들을 보세요. 둔 사람들이 명목이 다 반탄파였단 말이에요. 탄핵을 반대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이 사람들은 우리 헌법을 믿지 않는 사람, 우리 헌법의 가치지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람을 중심으로 지금 다시 보수가 결집한다고요? 이게 얼마나 아쉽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건 정말 뭐 이건 좀 뭐 마음 아픈 부분입니다. 예.
네. 그리고 국민의힘이 추가적인 소식이 더 있다고요?
네, 오늘 한덕수 전 총리 1심 선고 관련해서 이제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박성훈 수석대변인이 기자들 만나서 브리핑을 했는데 국민의힘은 12.3 비상계엄에 대해서 여러 차례 사과 의사를 밝힌 적이 있다. 이번 1심 판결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존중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또 법원이 계엄을 내란으로 판단한 것에 입장을 물었더니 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이 사법부 최종 판단을 기다려보겠다라고 하면서 이 즉답을 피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반면에 친한계로 꼽히는 한지아 의원, 국민의힘 한지아 의원 같은 경우는 우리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이 시행한 비상계엄으로 초래된 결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한다. 진정성 있는 대국민 사죄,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제명 조치 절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홍준표 전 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덕수 전 총리와의 악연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입장을 낸 것 같은데요.
네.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대로 읽자면요. 김덕수, 그러니까 김문수, 한덕수라고 설치던 김문수와 함께 사기 경선에 놀아나더니 결국 징역 23년이라는 중형 선고를 받았다. 참 딱하다. 이렇게 전하면서요. 윤석열 패거리들이 한덕수를 옹립한다고 난리칠 때부터 한덕수에게 분탕질 치면 50년 관료 인생이 비참하게 끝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다라고 하면서 말년이 아름다워야 행복한 인생이다. 이렇게 또 일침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네, 김영화 기자가 전해준 박성훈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입장에서 12.3 비상계엄을 여러 차례 사과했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댓글창에서는 언제 사과했냐, 그게 사과냐라는 식의 댓글이 엄청 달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김만권 박사님이 이 국민의힘의 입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국민의힘이 내놓는 거는 되게 형식적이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윤석열에 대한 판결이 나오는 날 밤에 한 일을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예, 한동훈을 제거하고 그런 작업으로 가고, 사실 이번 단식도 한동훈 제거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다 보이는 건데 안 보이는 것처럼 굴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마치 이것이 진정성 있는 단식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laughs> 어디서 진정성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이번 단식은요, 찾아오는 사람 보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충성하나. 예? 골라내는 작업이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 내부의 결집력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민주주의에 도움이 되는가, 계속 아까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정치인들은 우리 헌법이 규정한 민주주의를 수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헌법의 내용을 거부하고 그 헌법에 따른 판결이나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거부해온 정당이 국민의힘이고, 계엄 이후에. 그리고 그 정당의 대표로서 장동혁 대표가 있었고, 장동혁 대표는 진실로 적절한 타이밍에 이것에 관한 사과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에 넘어가면 우리가 정말 바보라는 걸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경 쓸 필요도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계엄도 막은 우리 시민들은 절대 거기에 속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 안내하겠습니다. 100% 한우 내장과 남원 우거지로 완성한 깊은 한 그릇. 삼구갈비에서 한우 내장탕을 한 팩에 4,900원의 가성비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좋은 내장탕은 재료에서 맛이 결정된다라고 하는데요. 삼구갈비 한우 내장탕은 100% 국내산 한우 내장만 사용해서 잡내 없이 깔끔하고 씹을수록 고소한 한우 특유의 깊은 풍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우거지는 남원산 우거지만을 사용했습니다. 질기지 않고 부드러우며 국물 속에서도 식감이 살아있어 구수한 우거지 맛과 진한 한우 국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고 하는데요. 이 한 그릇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몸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든든한 보양식입니다. 집에서도 전문점 수준의 맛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정성껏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재료에 대한 고집과 조리의 정성, 그 차이가 국물 한 숟갈마다 느껴집니다. 혼술부터 가족 식사, 모임 메뉴까지 가성비 좋은 삼구갈비 한우 내장탕입니다. 아래 더보기란에서 구매 링크로 클릭하시거나 네이버에서 삼구갈비 검색해 보십시오. 자, 1월 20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김용남, 류혁 두 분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